네, 여의도에 상륙한 미투 운동이 정치권에 큰 파장을 던지고 있습니다. 국회에 취재하는 신승희 기자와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신 기자, 안희정 전 지사 때만 해도 민주당이 서둘러 제명 처리하고 선긋기에 나섰는데 이 추가 폭로가 계속 나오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당 밖의 친민주당 성향 인사들에 이어서 뭐 안희정, 민병두, 정봉주, 박수현 전 대변인까지 민주당 인사들의 이름이 줄줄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민주당 분위기는 사실 망연자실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말은 하진 않지만 지금 당장 지방선거도 빨간불이 켜진 상태인데요. 어, 당장 기호 일 번부터 빼앗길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수 의석을 가진 당이 이제 기호 일 번을 사용하게 되는데 자유, 어, 지금 민주당하고 자유한국당 의석수 차이가 다섯 석에 불과합니다. 선거에 나가겠다는 민주당 현역 의원이 최소 두세 명이니까 범야권 성향 인사들까지 수 계산에 넣는다면은 이 차이는 더 줄어들 수 있는 거죠. 또 민주당에서 지금 민병두 의원 사퇴를 만류를 했는데 표면적으로는 폭로의 사실관계부터 확인을 하자 이렇게 했지만 어, 일당 위치를 빼앗길 수 있다는 위기감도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미투 폭로가 주로 여권 인사들에게 몰리고 있기 때문에 위기감이 더 큰 것 같은데요. 무난할 것 같던 지방선거 구도도 요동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 민주당 입장에서는 어떤 이번 지방선거 흥행 분위기를 이끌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했던 서울시장 경선 구도가 어그러진 상태입니다. 당초 박원순 서울시장의 당내 경쟁자들이 대거 뛰어들면서 어, 이렇게 뭔가 흥행을 이끌 것이다 했는데요. 민병두 의원이 일단 후보직을 사퇴를 하겠다고 했고 정봉주 의원의 입당도 지금 어려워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서울시장 경선도 삼 파전으로 압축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또 충남의 경우에는 안희정 역효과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어수선한데 또 박수현 충남지사 예비 후보까지 폭로전을 지금 벌이는 상황이 되어서 민주당으로서는 굉장히 난감한 대형 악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뭐 무조건 엄정하게 대처를 할 수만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미온적으로 대처했다가는 지탄이 있기 때문에 민주당은 어떻게 보면 딜레마에 빠져 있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좀 더 계속해서 지켜봐야겠네요. 네, 잘 들었습니다.